8월의 신랑 지현우와 8월의 신부 이세희. 유출된 지현우 이세희 웨딩 사진에는 5분 만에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지현우가 드디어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현우와 이세희는 여전히 두터운 팬층을 보유한 커플인데 이에 대해 지현우와 이세희는 너무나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팬들의 사랑과 대중의 성원에 힘입어 지현우와 이세희의 연기 인생은 꽃피우며 많은 브랜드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현우와 이세희가 비밀 연애를 하며 8월 결혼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SNS를 통해 퍼지고 있습니다. 조사 결과 해당 사건은 지현우와 이세희가 정장과 웨딩드레스를 입은 사진이 SNS에 게재되면서 확산되기 시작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유출된 지현우 이세희 웨딩 사진에는 5분 만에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렸다. 하지만 이는 지현우와 이세희가 유명 웨딩드레스 브랜드와 함께 찍은 사진일 뿐입니다. 연말은 결혼식을 계획하고 준비하는 시기로 인기가 높습니다. 많은 커플이 연말에 결혼식을 가지려고 하며 이에 따라 웨딩드레스를 구입하고 대여하려는 수요가 증가합니다. 따라서 연말은 웨딩드레스 브랜드에게 결혼식 관련 제품과 서비스에 대한 높은 수요가 있으며 이에 대비하여 분주해지는 시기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웨딩드레스 브랜드는 연말에는 적절한 공급과 고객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더욱 노력합니다. 현재 지현우와 이세희가 웨딩드레스를 입은 사진은 많은 네티즌들의 오해로 SNS에서 일시적으로 삭제된 상태다. 오늘도 저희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빠르게 업데이트하는 뉴스에는 필연적으로 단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 채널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용서해 주시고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긍정적인 행동 하나하나가 우리가 지현우와 이세희에 대한 소식을 매일 업데이트하도록 노력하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